늦지 않았을까? 찾을 수 있을까? 내 터닝 포인트는 어디에 있을까? 망설임 없이 살아벌로 향하라. 살아벌 대학교 여기는 평생 직업교육의 중심 경주 살아벌 대학교입니다. 설아벌에서 평생의 내일을 찾았습니다. 설아벌에서 가슴이 다시 뛰고 있습니다. 언제든 꿈을 이룰 수 있는 대학, 설아벌 평생 직업교육 대학입니다. 내 인생 터닝 포인트를 만났습니다. 평생 직업교육의 중심. 파라볼 대학교